아니야.
그러면
야, 우리들의 노력을 우리가 폄하하면 어떡해. 우리 열심히 지었다고. 무슨 부실공사야. 야, 보트로 갈래? 아니면 어떡할래? 보트에 아이템이 있거든.
아이템이 있다니?
아, 보트라는 게 있어, 보트. 어떻게, 섬을 먼저 들릴래?
아이템이 있어?
아니면 보트로 갈래?
보트가 있어? 한번 거기 구경도 해볼래.
보트 갈래?
가자, 가자.
네, 보트로 가겠습니다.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느리냐? 하우스보트라 그런가?
그런 거 같아. 이거 내려지면 나 큰일 나는 거겠지? 못 올라오겠지?
아, 상어밥 되시고요. 야, 근데 나도 배 타고 저 멀리까지 가본 적은 없어.
아, 나도 상어 있다 했지. 상어 잡아보고 싶은데. 상어 안 보이네.
야, 혹시 상어 보이면 말해줘라. 아, 야, 잠깐만. <laughs> 잠깐만. 내려가봐. 여기 얕은 데야, 얕은 데.
왜?
내려가봐.
나?
어?
내려가 보라고?
너 심해공포증 있니, 혹시?
아니, 내려가면 어떻게 되는데?
아, 내려서 한번 봐봐.
아, 야, 아, 컨테이너 있다.
있어? 뭐 있네?
어, 바로 아래 무슨 컨테이너 하나 있는데? 일단, 물이 좀 한번, 숨 한번 쉬고, 반대편이네.
가보자. 야, 이것도 사하라 거야.
안에 물건은,
없어, 없어.
뭐, 좆도 없네.
야, 나 죽어, 죽어, 죽어.
너 죽어! 이거 까지면 바로 죽는 거 아니지?
응.
바로 죽는 거 아니지?
그건 아니야. 야, 상어 없다. 상어 없어. <laughs> 상어 보이지도 않아.
없나 없네.
에, 좀 아쉬운데?
아, 스피어 강화 좀 시키고 왔었는데.
가자.
나 가봅시다, 갑시다. 아, 물 개쩐다. 물 막 닿는데도 꺼지지도 않아.
그러니까 이게 해상 레스토랑 같은 거라니까? 그냥 커스텀 보트 있었으면 좋겠어, 난. 그럼 거의 뭐 원피스의 해적처럼만 될 수 있었을 텐데. 아저씨! 그쪽에 너무 무거워요.
응?
배가 안 가요.
무겁다고? 뭔 소리예요?
배가 안 가는데? 야, 니가 한번 운전해봐.
왜?
배가 안 가.
잠깐만. 설마 나 이때까지 포레스트, 나 이 포레스트 녹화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하려고 했는데.
아씨, 뭐예요. 됐다. 이제 간다, 배가.
진짜.
이제 가네, 이제.
가?
이제 간다.
뭐 문제 있었나?
오케이. 영차, 영차. 힘들다.
근데 보트란 아이템을 왜 만들어 놓은 거야, 여기? 섬을 지키, 그거 아니었어?
뭐? 섬?
그 보트랑 아이템이 왜 있는 거야?
이게 보트가 왜 있냐고?
아니, 우리가 이 보트, 하우스 보트 말고, 그 보트란 아이템이 있다며.
보트란 아이템은 뭐야? 그냥 보트지. <laughs> 무슨 소리야.
아, 네가 뭐, 뭐야, 뭐, 어.
아, 보트! 아, 그게 이 섬에 떠내려온 다른 조난자 있는 거.
아, 만들어준 거야.
그게 좀 루머가 있었는데, 그 첫날에도 그 보트를 가면은 그 돌연변이가 나온다는 루머가 있었어.
아, 그래? 야, 개쩐다. 나 여기 지붕에서 보니 기분 좋다.
너 거기 어떻게 올라갔냐? 야, 닌자냐?
옆에 네가 만들어줘, 저거. 저거 타고 밟고 올라왔어. 물통.
신기한 녀석. 아저씨, 풍덩 소리 나는데 아닌가?
뭔 소리 나긴 하는데.
아, 몰라. 자꾸 풍덩풍덩 소리가 나.
어,
아저씨, 나 힘들어요. 그쪽에 운전 좀 해봐요.
그래? 알았어, 알았어요. 잠깐 아래 좀 구경 갔다 올게.
오케이. 오, 야야, 후샤. 밑에, 밑에, 밑에 컨테이너.
네?
밑에 컨테이너.
어, 있다, 있다.
가자.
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숨 한번 쉬어주고.
지붕에 건조대 만들어요. 어, 그럴까? 콜?
어, 괜찮은데?
콜?
콜. 아이디어 좋으신데요?
어, 좋아. 야, 지붕에다가 차라리 집을 짓자.
어,
<laughs> 어때? 지붕에 집 한번 지어?
해볼까? 도전.
Go! 오늘 go!
가자.
오늘 go!
고.
Go! 그냥 보트 한번 들렀다가 이거 이제 고층 빌딩으로 만들자. 야, 집은 좀 그러니까, 야, 집은 좀 그러니까 봐봐.
성이 이쁘게네.
야, B 한번 눌러봐.
어, 간단하게.
B 눌러가지고 여기 커스텀 빌딩에 어딨지? 커스텀 빌딩에 어딨지? 그 2번에 gazebo라는 거 알아?
가제보?
아, 내가 위에 가서 만들게. 아씨, 이거 이거 계단으로 만들 걸 그랬다.
내가 또 이번에 안 올라가지?
치울까 이거? 이거 만들고 계단으로 만들어?
올라갈 수 있는데.
어, 좀 위험하긴 한데.
됐다.
그 B에 2에 gazebo.
가제보? 가제보? 아!
어, 돼? 돼?
안 되는, 아니, 잠깐만. 안 되는데? 아, 야, 못 만들어, 못 만들어. 아, 쉣.
<laughs> 너도 나와 똑같지.
아, 지붕 위에 하면 되나?
지붕 이해가 안 되나? 아, 이거 말고.
이렇게밖에 안 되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이거 말고.
안 돼, 안 돼.
이거 말고 그러면은 여기다가 custom stair?
음,
Custom stair 하나 만들까?
되냐?
플랫폼은 여기다 만들지 못하네. 커스텀 플로어.
야, 그럼 지붕? 지붕은 된다. 지붕을 추가할까?
지붕 돼?
<laughs> 지붕 만들어볼까? 잠깐만. 지붕을 넓게 하면은 바닥이 되는 거 아니냐?
될 수도? 해볼까?
밀지 마, 아저씨.
올라오느냐고?
잠깐만, 지붕 안 되네.
안 돼? 섬이 있네, 진짜 이렇게 보니까. 운전 좀 해볼까?
운전 좀 해줘봐.
아, 쉣.
트리 하우스. 안 되고. 트리 브릿지. <laughs>
어디로 가면 돼? 아, 길 안내 좀 해봐.
예, 해안가 따라서 쭉 그냥 이렇게 가면 돼.
해안가 따라서? 해안가가 안 보여, 내 위치에서. 뚜뚜뚜루두루두루두루두루. 해안 충돌하면 좀 말 좀 해줘. 내 쪽에서 왼쪽이 안 보여.
좀만, 좀 가야 돼. 오른쪽으로 좀 가야 돼. 많이 가야 돼. 잘못하다 배를 버릴 수도 있어, 우리.
안 간다.
<laughs> 그러지 마. 난 위에다 뭐 지을 수 있나 한번 확인 좀 해볼게. 잠깐만. 아저씨, 책이 자꾸 흔들려요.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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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읽고 있는데 떨어졌어요.
아야, 안 가지는데? 이거 못 가는 것 같은데? 났나, 아래가?
뭐야, 너 왜, 항해사님? 항해사님 어디 가셨어요?
아니, 잠깐만. 안 가져가지고 구경, 위 아래 좀 왔는데, 왜 안 가지지?
가는데?
가죠? 아, 충돌한다, 충돌한다. 형님? <laughs>
출발.
아, 형님!
이 열차는.
버리지 마요! 버리지 마요! 형님! 올라온다.
왔어? 느려가지고 괜찮아. 따라잡을 수 있어. 아, 나 이거 운전 좀 해줘. 운전 좀 해줘.
알았어, 알았어.
아, 아직 가지 마. 아, 지금 가.
됐어?
<laughs> 후샤, 후샤.
응?
잠깐만, 멈춰봐. 위에 봐.
가라고?
아니, 위에 봐.
오, 건조도 예쁘다.
<laughs> 만들 수 있어. 이거랑, 야, 농작물도 여기다 만들 수 있겠는데?
어,
뭐, 부서지는 소리 나지 않았냐?
아무것도 아니야.
야, 만들었어, 후샤. 고기 먹을 수 있어, 우리.
오, 하나 걸어놓고, 하나 걸어놓고, 두 개 걸어놨다.
우리 드디어 고기 먹을 수 있어, 후샤.
<laughs> 야, 그 와중에 항해하면서, 야, 이 위치에서 항해하면서 고기 걸 수 있어.
물도 마실 수 있고. 야, 배고프면 꺼내 먹어. 야, 좋다. 신개념이다. 야, 근데 누가 자꾸 보트 때렸냐?
요,
너 보트 때렸지?
어?
항해하는 중간에는, 아니야. 항해 중간에는 올라가기가 너무 힘드네.
네. 뭐 들어가면 되는 거야?
거기로 쭉 가면 돼. 잠깐만 멈춰줄래요, 아저씨? 됐어. 잠깐만. 나 올라가야 돼. 아, <laughs> 올라가야 돼, 아저씨. 아저씨! 자꾸, 자꾸 움직이실래요?
어?
그거 손 놔.
네, 난, 어,
손 놔. 손 놔. 놨어. 오케이. 이거 왜 안 되냐? 됐어. 다시 시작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고기 좀 올려놔야지. 오케이, 하나 더. 됐어.
집이 멀어진다.
야, 여기 위에다 뭐 더 올릴 거 있나? 뭐 올릴래?
있을까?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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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됐다.
뭐 있을까? 저거 섬이야? 끝이야, 섬이야, 저게.
아니야, 좀 더 가야 돼. 그거 넘어가야 돼, 오른쪽으로. 아저씨, 자꾸, 자꾸 그러지 마세요. 계단 만들어요. 잠깐만 기다려봐. 후샤가 날 버리려고 작정하는 것 같아. 오오오.
<laughs> 미끄러지고 있어, 위에서.
야, 나 죽어, 나 죽어. 아, 미치겠. 아니, 책만 꺼내면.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잠깐만.
이런 섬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지?
뭐라고?
이런 우측 섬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야?
섬에? 나 그 섬 안 가봤어.
어, 뭐지? 궁금하긴 하다. 진짜 돌밖에 안 보이는데, 눈에는.
후샤, 후샤, 멈춰봐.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멈춰봐, 멈춰봐. 야!
아예, 멈췄어, 멈췄어, 멈췄어.
네가 지금 한 짓을 봐.
아예 멈췄다고.
너 때문에 이렇게 만들었잖아. 자, 멈춰봐. 계단 만들 거야.
어떻게 만들려고? 근데 계단 만들면 또 통나무를 배워야 되잖아.
그냥 어떻게 되나만 보려고.
야, 우리 집 되게 멀어졌다.
괜찮아. 이대로 동굴을.
야, 저기 막 저 나무 하나 있는 거 뭐냐? 저 나무 하나 딱 있다, 달랑.
그게 이제 세계수 같은 거.
정면에. 아, 그래? 그런가 볼까?
후샤.
왜?
지금 뭐 천국의 계단 같은 거 만들고 있는 것 같아, 살짝.
<laughs> 아, 진짜요? 잠시만요. 그런 거 만들지 마요, 불길하게. 섬에 잠깐 배정된다?
그거 섬 아니야, 아저씨.
아, 섬은 아니고, 우리 저기,
여기, 일단 여기다 냅둬, 여기다.
여기다?
예. 정비 좀 해야겠어. 왜냐면 지금 상태가 많이 좀 안 좋아. 여기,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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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또, 한 번 더.
스톱, 스톱, 스톱!
됐다, 됐다.
아씨, 아씨, 당신 때문에 이렇게 됐다고.
됐다, 됐다. 여기 응? <laughs> 잘 짓는데? 어, 상어다.
상어 있어?
시체다, 상어. 상어 시체, 상어 시체.
아, 시체? 가자. 이거 건너가면은 그게 있어요. 그 뭐시냐?
대가리 잘라, 여기, 어디에?
그 보트 있거든? 어, 아, 보트 있어.
그 전에,
이쪽으로 와. 넘어가면 돼.
일단 요번부터 조져버리고, 요번부터
여기가 이제 숨겨진 그거야.
아, 그래?
살짝 그 초회차 때 이쪽으로 오면은 그 아들 납치한 애 있지.
어,
걔가 보고 있어. 가자, 가자.
잠깐만.
뭐해?
에너지는 채우고 있었어. 어딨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자.
뒤쪽에 있구나.
이쪽으로 가면 돼, 이쪽으로. 아저씨, 이쪽이에요.
어? 그쪽이에요?
이쪽이에요.
어, 블루베리다.
챙겨가. 블루베리다. 챙겨가야지. 오케이, 좋구요.
블루베리 만세!
블루베리 30개야. 이제 먹어야겠다.
아, 나도다. 좀 먹어다, 이제. 너 블루베리 만세 외쳤을 것 같다, 이거. 게임하다가.
농사 짓자니까. 블루베리가 최고야.
됐다.
창도 파란색으로 만들어야겠다.
아, 그게 가능해?
오케이, 안 되네.
어, 들어가면 돼.
미안하다, 안 되네. <laughs>
그래, 나 저 나무부터 구경해볼래. 뭐 없나?
Yes. 파란 차, 파란 도끼.
나무다, 나무. 저 나무 베면 어떻게 돼?
나무? 저거 안 베죠.
안 베죠? 오, 어, 토템 있다.
저 큰 거 말하는 거잖아.
어,
저 안 베지는 나무야.
토템이다, 토템.
토템? 부숴. 없애버려.
천이네. 어, 저거냐? 보트?
아, 봤구나. 저거야, 저거.
저거네? 이 나무는 별 특이한 게 없나?
저기 가자.
그래, 아, 뭐, 베어지지도 않네.
화이트베리인가, 이거? 스노우베리.
나무는 왜 만들어 놓은 거야? 뭐 아무것도 없나?
그냥 이벤트 장소 같은데요. 다들, 보통 여기를 어디다, 어떻게 쓰냐면은, 모임의 장소 그런 거 있잖아.
아, 그래? 아,
보통은 그렇게 쓰더라고.
어, 뭐지 이게?
왜냐면 여기가 좀 살짝 좀 상징적인 장소 같은 데라서. 아마 나도 한 여기서 12인 멀티 정도 하면은 이런 데서 모여가지고,
아하, 여기 못 내려가겠는데?
여기를 못 내려가겠다고? 아니, 내려갈 수 있어.
여기로 내려가면 되겠고.
그리고 여기 술이 좀 많아. 술 챙겨가. 이걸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 야, 내 돌 <laughs> 공격력이 드디어 만렙에 가까워지고 있다. 술이 더 없나?
술이 뭐 올려주더라?
술 공격력.
없는 것 같은데?
가자. 가자, 가자.
갑시다. <clears throat> 벌써 밤이 돼간다.
여기 많네. 여기 되게 많아, 술.
야식 먹고 싶다.
<laughs> 진짜 많은데?
음, 어, 맞네?
오케이. 오, 현금이다. 오케이, 오래간만에 현금 얻었어.
난 저번에 동굴 그렇게 많이 먹어놓고.
그거 다 집 짓는 데 썼어.
아, 그래?
임시집, 임시집. 그거 지폐로 돼.
아, 아, 그래?
동전 좀 먹고 싶은데. 동전이 없네, 진짜.
동전이 없다.
진짜 이렇게 희귀하네, 이거. 이때까지 한 번도 못 먹었.
시라님, 다른 방송 있음 말씀해주세요. 유튜브 버퍼링이 있어서. 아프리카 트위치 유튜브 3, 4 방송이니까 편하신 대로 보시면 돼요. 가자.
상어다.
시계다. 그래요? 유튜브 버퍼링이 그렇게 심해요? 왜 그러냐?
그래?
유튜브 낮은 화질로 해도 버퍼링이 심해요? 이상한데. 끼룩이다, 끼룩이. 끼룩아! 아, 도망갔어. 아이디가 없다고 뜬다고요? 제 아이디가? 아니야, 있어. 시라리스만 쳐도 나오는 게 난데. 시라리스 나밖에 없어. 3, 4 방송국 어딜 가도 시라리스 나밖에 없어.
거북이다. 거북이다. 가족 단위로 있다.
아니면 그냥 포레스트만 쳐도 나올걸? 지금 전부 다 포레스트 방송 중이라서. 아, 찾았다. 가스테이프다.
아, 그래?
야, 보트 가야 돼. <laughs> 지금 보트 가야 돼. 아씨, 보트 가야 돼요.
아, 가고 있어.
유튜브 버퍼링 때문에 아프리카에 왔죠. 그래요? 심하구나, 지금.
어, 보통 멀다 생각보다.
오, 야, 꼬르륵 할 뻔했어. 저거, 코로 물이 들어가네?
어, 깜짝이야.
후샤! 후샤! 가면서 안 보여, 너.
어, 나 좀, 왔다, 뭐야, 이거? 뭐가 있다.
오케이, 보트 여행 설명서.
보트?
그리고 실종된 아이를 찾습니다. 후샤, 이 그림 있잖아. 이게 7월달만 해도 없었던 그림인데 생겼네?
어, 아, 그래?
새로운 게 계속 생기네. 후샤, 이거 봐. 이 그림을 보면은 돌연변이가 뜬다는 루머가 있어. 봤어? <laughs>
이거 우리가 봤던 애 아니야?
우리는 어차피 자동적으로 난이도가 높아지니까 나온 건데, 원래는 그 뭐지? 루머가 있었어. 이걸 보면은 돌연변이가 나온다는.
아,
우리 자자, 자자, 자자.
잘 수 있냐?
자자. 아, 시간이 좀 부족한데?
그러게. 여기 좀 있을까? 노가리나 까고 있으면 되나?
오케이. 여기 소다도 있고 여기 산소통 있거든? 스낵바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일어나서 밥 먹고 빨리 째자고.
산소통? 산소통이 있다고?
여기 아래. 왼쪽에.
어디?
여기.
여기! 여기!
먹었나, 이미?
너 없니?
어, 먹은 것 같다.
아, 인벤토리 상단에 있을 거야, 그럼.
아, 있네, 있네.
야, 야!
에어.
너는 네가 뭘 먹었는지도 모르고 먹는 거냐?
그래? 그냥 이키 눌러봤지. 어? 이 사람 뭐 어떻게 이 보트 뒤졌대? 아, 예수님 믿으시는 분이고.
야, 자자, 자자, 자자.
잘 수 있어?
응, 자자.
자자.
오케이, 아침 조식.
강하고 희승같이.
아, 이 미친! 야, 아침 조식 먹고 하자. <laughs> 조식이랑 음료수 다 준비되어 있네.
아, 그래?
오케이, 아침 조식 스낵바 좋구요.
그러게.
좋다, 가자. 아이고, 야, 보트 들렀으니까 이제 집으로 가볼까?
그럴까? 별 특이한 건 없네.
너 특이한 거 찾았을걸? 우리 여기 보트 와야 될 이유가 있었어.
아, 그래?
어. 너 모르는구나. 너 이미 먹었을걸?
뭐지?
너 또 먹었는데 모르는 척하는 거지. 와봐.
아니, 뭔지, 잠깐만 나가볼게, 왼쪽으로. 산소통? 그게 특이한 거야?
아니, 이거. 들려?
어디 있어, 카세트 테이프?
인벤토리 네 가방 앞에.
어? 언제 먹었다니?
이게 루시오 같은 역할이라 가지고 이거 틀고 돌아다니면은 스태미너가 올라. 알아?
아, 그래?
어.
차가 되게 많다, 여기 왠지 모르겠는데.
이게 동굴 멀티 필수템이야. 바드가 한 명 있어줘야 돼, 이게. 이렇게 바드가 한 명씩 있어줘야 된다고.
니 아빠 미국 갔어!
사이코야, 저거. 저 사이코야, 진짜.
냠냠, 맛있게 먹을게.
거북이 죽이면서 니 아빠 미국 갔어! 이게 뭐야.
<laughs> 네.
아니야, 아니야. 얼른 가서 나 고기 좀 널어놔야 돼. 가자.
오케이. 아, 근데 내 고기.
헉, 헉. 오케이, 널고. 하나밖에 없나봐. 오케이. 운전한다. 뭐 올라가고, 올라가고.
잠깐만. 안 올라가지, 씨.